안녕하세요, 별남입니다. 오늘은 제법 괜찮은 가성비를 가진 게이밍 모니터를 한 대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필립스에서 나온 모멘텀 삼사오 엠투씨 모니터입니다. 육십만 원대 가격을 가진 모니터인데 무려 삼십사 인치 커브드 그리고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에 최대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. 필립스 모니터라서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필립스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그 유명한 조명회사입니다. 저도 이번에 알게 된 건데 상당히 예전부터 모니터를 계속 만들고 있었다고 합니다. 아무튼 이 제품은 이번에 필립스에서 최초로 이십일 대 구 비율을 가지고 있고 천 알의 곡률을 가지고 나온 제품인데요. 보통 커브드 모니터 같은 경우는 곡률이 숫자 플러스 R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 이 숫자가 더 적을수록 곡률이 더 강하게 들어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전에는 천오백 알, 삼천 알 이런 식으로 제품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천 알의 곡률을 가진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. 곡률이 많아서 옆에서 봐도 반대편이 보이는데 맨 처음 사용할 때는 다소 이질감이 들 수도 있지만 이 천 알의 곡률은 일단 적응만 한다면 굉장히 넓은 시야각을 제공해줘요. 특히 게임할 때 이 시야각과 몰입감이 정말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제품의 디자인부터 좀 살펴볼까요? 이 녀석은 게이밍 모니터이지만 어, 생각보다 그렇게 화려한 외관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요. 오히려 좀 심플하고 탄탄한 느낌이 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디스플레이 상단과 양옆에는 거의 bezel-less에 가까울 정도로 베젤은 없는 편이고요. 다만 하단에는 조금 두껍게 베젤이 있습니다. 게임이나 영상을 볼 때 뭐 딱히 신경 쓰이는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. 천 아래의 커브드 모니터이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지 않아도 이 곡률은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뒷면에는 백 바이 백의 VESA hole이 있어서 모니터 arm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스탠드가 좀 특이한 편인데요. 일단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주 단단한 편입니다. 하단 지지대는 큰 모니터 사이즈에 비해 좀 얄쌍하고 공간 차지를 별로 하지 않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. 높이 조절도 최대 백십 밀리미터까지 가능한데 간단하게 조절도 잘 되는 편이었어요. 틸트도 마이너스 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swivel도 가능했으면 좋았을 텐데 swivel까지는 지원이 안 되고요. 포트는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두 개의 디피 포트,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을 제공합니다. 주의하실 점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에 꽂으면 최대 백 헤르츠까지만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을 사용하시려면 반드시 디피 포트에 연결해줘야 돼요. 포트가 총 네 개나 있기 때문에 콘솔이나 피씨 이런 걸 동시에 이용할 때도 상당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. 무엇보다 제가 마음에 들었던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. 이렇게 포트를 후면에서 수평으로 꽂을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. 이건 제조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아래에서 위로 꽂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이런 방식은 선을 바꿔 꽂을 때 은근히 좀 불편한 편이에요. 하지만 이 제품은 그냥 직각으로 꼽기만 하면 되니까 어, 저는 이게 상당히 편하더라고요.
이 제품은 스펙도 상당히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요. 삼십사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에 이십일 대 구 비율을 가지고 있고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에 최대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합니다. 거기에 에이엠디 FreeSync 프리미엄 공식 인증과 엔비디아 G-Sync 호환, 그리고 에이치디알 텐까지 지원합니다. 모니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뭐 에이엠디 FreeSync나 엔비디아의 G-Sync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말하면 일종의 인증인데 한마디로 모니터의 성능을 보장한다는 말입니다. 여기에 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정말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것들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패널은 브이에이 패널이 들어가 있고 non-glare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Glare 패널과 non-glare 패널은 분명히 뭐 취향이 갈릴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덜 비치는 non-glare 패널을 선호하는 편이에요. 색 재현율은 엔티에스씨 기준 구십칠 점 오 퍼센트, 에스알지비 기준 백십구 퍼센트, 디씨아이 피쓰리 기준 팔십구 퍼센트, 어도비 알지비 기준 구십육 퍼센트를 지원합니다. 브이에이 패널이지만 그래도 제법 준수한 색 재현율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실제로 게임 플레이를 했을 때 나노 아이피에스 패널같이 화면이 막 쨍한 그런 느낌은 좀 적었지만 색 표현력에 있어서는 전혀 불편하지 않은 수준이었어요. 제품의 출시 가격에 비하면 충분히 괜찮은 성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게이밍 모니터답게 조준선 표시, input lag 제어, 스마트 응답 등 게임에 필요한 여러가지 기능들도 제공을 해주고요. 필립스 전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이 프로그램에서 마우스로 오에스디 메뉴 설정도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 후면 버튼을 손으로 직접 누르지 않아도 되는 거죠. 또한 여기서 화면 분할 기능도 사용이 가능한데요. 최대 여덟 개까지 화면 분할이 가능합니다. 뭐 이것 말고도 상당히 다양한 옵션들도 제공해주는데 원하는 화면 분할 옵션을 선택한 다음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으면 어, 아주 간편하게 화면을 나눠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사용해 보니까 생각보다는 굉장히 편했습니다. 사실 큰 모니터를 좀 사용하다 보면 막상 공간을 좀 잘 활용하지 못할 때가 은근히 있어요. 그런데 이 기능을 사용해 보니까 넓은 화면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이 모니터를 사용한 지 한 이 주 정도가 지났는데요. 사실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도 삼십사 인치라서 아 뭐 크게 다를까? 별로 안 다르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곡률이 좀 강하게 들어간 모니터라서 굉장히 색다르게 느껴졌어요. 저는 기존의 플랫 스크린을 사용하는데 삼십사 인치쯤 되면 이게 화면 양쪽 끝이 좀 잘 안 보여요. 한눈에 이 화면 전체가 잘 안 들어오는 거죠. 저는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을 주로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큰 화면이 필수인데 화면이 클수록 화면 사이드 부분은 좀 눈에 안 들어오는 경향이 좀 있어서 은근히 좀 불편할 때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제품은 같은 삼십사 인치인데도 시원하게 들어가 있는 이 커브드 덕분에 사이드 부분까지 딱 시야가 닿아서 좀 더 편하게 화면을 볼 수가 있더라고요. 저도 곡률이 이 정도까지 들어간 제품은 처음 써보는 건데 특히 게임할 때 이 모니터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. 오버워치 같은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정말 압도적이었는데 반응 속도나 뭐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은 진짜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웠고 역잔상도 거의 볼 수 없는 수준이었어요. 일반적인 평면 모니터로 게임을 할 때보다 화면이 시야를 좀 감싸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좀 더 몰입감도 높았고 훨씬 더 재미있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어요.
이게 처음에는 어, 좀 너무 굴곡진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쓰면 쓸수록 이 굴곡진 화면에서 오는 그 몰입감? 어, 그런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매력이 많더라고요. 이 제품을 약 이 주 정도 써보면서 제가 방금도 말씀드린 여러 가지 장점들도 있었지만 조금은 아쉬운 점들도 있었습니다. 저는 처음에 이 제품의 사이즈를 보고 스피커는 내장이 돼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스피커는 내장되어 있지 않더라고요. 내장 스피커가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고요. 또 다른 한 가지는 바로 패널이었습니다. 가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브이에이 패널이 들어간 건 아무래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었어요. 결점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아이피에스 패널보다는 조금 부족한 색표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하시다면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건 제품의 문제는 아니고요. 이십일 대 구 비율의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 모두에게 해당하는 건데요. 최신 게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십일 대 구 비율을 제공하지만 가령 넷플릭스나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십일 대 구 비율의 컨텐츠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. 일반적인 영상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꽉 채워서 전체 화면으로 나오진 않게 되는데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제품의 가격이나 뭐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정말 압도적인 경험을 해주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이 제품은 육십사만 구천 원에 판매 중인데요. 이 정도 가격대에서 전체적으로 성능도 준수하고 어, 충분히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보통 모니터는 일 년 무상 보증을 제공하죠. 이 녀석도 일 년 무상 보증을 제공하는데 이 녀석을 구매하시고 알파스캔 홈페이지에서 제품 등록을 하면 여기에 추가로 일 년을 더 무상 보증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총 이 년을 받을 수 있는 셈이죠. 아무튼 이 제품은 적당한 가성비에 충분히 매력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. 바이.